암 환우의 마음관리 시리즈 네 번째입니다. 현재에 집중하라 하는 화두를 던지고 싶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저도 유튜브를 자주 봅니다. 그런데 이 정신과 의사 중에 전현수 박사라는 분이 마음테라피라는 유튜브를 하시고 계세요. 거기에 많은 영상이 많습니다. 그 중에 이 마음을 관리하는 요령, 방법에 대한 유튜브가 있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단어가 현재에 집중하라입니다. 그래서 이 화두가 우리 암 환우에게 정말 큰 도움을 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현재에 집중하라 하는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 전현수 박사님 얘기는 저는 100% 동감을 합니다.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 항상 움직입니다. 어디든지 가 있습니다. 지금 내가 하는 일에 가 있기도 하고 옆에 있는 텔레비에 가 있기도 하고, 오늘 낮에 어떤 환자가 이렇게 저렇게 했던 그 얘기에 가기도 하고, 또 제가 이제 미래로 가기도 합니다. 그런데 사실 미래라는 거는 매우 불확실한 겁니다. 내일 내가 어떻게 될지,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걸 모릅니다. 그러니까 미래는 매우 불확실한 것이다. 그런데 내 마음이 미래에 가 있으면 불안, 공포가 찾아옵니다. 저는 상담하면서 이런 암 환우분들에게 이렇게 자주 얘기를 드립니다. 모든 생명체는 늙어 죽는 병이 걸려 있습니다. 인간도 예외가 아니죠. 얘기를 하고 있는 저도 늙어서 죽습니다. 그런데 내 마음이 늙어서 죽는 데에 가 있으면 사는 게 지옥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또 하루가 줄었구나. 아침 먹고 아이고 또 1시간 반이 줄었구나. 또 점심 먹고 5시간이 없어졌네. 이렇게 살면은 그 초조함과 불안함 속에서 그는 지옥이죠. 근데 사실은 우리가 노화, 늙어 죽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내 마음을 미래에다 두질 않습니다. 그래서 그걸 의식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고 열심히 열심히 살기 때문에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거고, 또 때에 따라서는 행복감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 면에서는 암 환우분들이 미래의 마음이 가서 자, 이게 치료가 잘 될 건가? 이게 나빠지면 어떻게 될 건가? 이게 안 낫고 그래 하면 어떡할 건가? 또 미래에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 통증은 어떨까? 이런 미래의 마음이 가 있으면 그 불안과 공포감이 훨씬 더 커질 거예요. 그래서 마음을 현재에 잡아두는 그 훈련이 필요하세요. 실제로 불안감이 많은 암 환우들은 굉장히 많으세요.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황이지만, 그러나 그거를 없앨 수는 없잖아요. 무조건 희망적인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불투명한 미래의 마음을 두면 그 문제로 인해서, 그 생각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불안이 오고, 그 불안이 부정적인 마음으로 바뀌어서 나의 면역을 억누르는, 그래서 치료 결과가 나빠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없애는 방법이 내 마음을 현재에 자꾸 묶어두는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뭐를 해야 될 건지, 내가 뭐를 더 열심히 해야 될 거고, 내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고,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에다 자꾸 집중을 하시는 훈련을 하면 불안감, 공포감을 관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저는 그 전현수 박사님이 정신과 환자들에 대한 그 마음 관리인데, 그거 역시 우리 암 환우들에게 꼭 필요한 거다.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현재에 집중하십시오. 내 마음이 미래에 가 있으면 자꾸 땡겨서 현재에 놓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, 아니, 그게 뜻대로 돼요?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, 훈련을 해서 자꾸 하면 마음이 미래로 훨씬 더 적게 갑니다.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면 미래로 더 안 가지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악순환이냐 좋은 쪽으로 돌아가느냐 하는 차이입니다. 암환우 여러분, 마음을 현재에 두시는 훈련을 반복적으로 하십시오. 좋은 결과가 옵니다.